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차랑 놀자입니다. 오늘은 저희 할머니 집이 워낙 무서워서 말입니다.
짱짠 오늘 영상이 무서울 수 있으니 부모님과 함께.
그래서 오늘 한번 담력 체험도 한번 해볼 거고 동네 한 바퀴 밤중에서 동네 한 바퀴를 할 거예요. 어, 지금 현재 시각은 일곱 시 삼십칠 분입니다.
근데 너무 늦는 거 아니야?
음,
무서워.
바람이 꽤 부네요.
바람 불어서 지금 눈이 따갑거든요.
아, 은근 한기가 오네요.
제가 저기 여기 놀이터에서 물구나무 하는 거까지 인증샷 찍고 그거?
어, 쿠키 영상으로 그렇게 하자고요?
네. 오케이. 잘 때까지.
아, 근데 제가 여기에 알아봤는데
너무 깜깜한데 엄마가 오지 말라.
여기 이상한 사람이 목격됐다고 한다고요.
진짜?
뭐, 네. 여러분, 사실 여기에 엄청 이상한 사람이 목격됐다고 하면서 이쪽으로 와야 돼요.
어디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왜 저쪽으로 가? 엄마가 먼저 가지 말라 그랬잖아.
하, 돌아오는 거죠. 그렇게 멀리 가진 않을 거니까 그래도 걱정하지 말아요.
무서워요. 산책하고
여기 이런 조각등 같은 것도 있어요. 아. 어? 이제 아닌가? 음. 어우, 추워라.
바람이 너무 불어서 지금 눈이 좀, 좀 따갑달까? 그러면 이쪽으로 가시죠.
근데 우리 너무 조금만 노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 벌써 이 분 찍었는데?
쌀 수 없는 집.
그렇다면 너무 좀 짧게 가는 것 같으니까 이, 아, 왜 그래요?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아, 조금만. 아니, 그럼 저기 주차장 한 바퀴 저쪽으로 가서 한번 돌아가 봐요, 그러면. 응. 오케이? 여러분, 우리가 한번 주차장까지 한번 돌다 오기로 했어요. 너무 영상을 너무 짧게 찍는 것 같아서 저희가
짧게 찍어도 전 상관없어요.
당신은 무서웠겠지만.
저기 놀이터까지 가시죠.
네. 후.
와.
저 잘 나오나요?
어, 잘 나와요, 잘 나와요. 불빛이 좀.
좋아요, 여러분. 감사해요.
그러게요.
이게 몇 탄이죠?
네?
이게 몇 탄이죠? 우리 많이 찍었었잖아요.
아, 네? 뭐, 몇 탄이라니요?
이게 몇 탄이에요? 그러니까 몇 탄이에요, 그거?
어디 가세요?
이쪽으로 간다고요? 그러니까 몇 탄이에요?
이쪽으로 가는 거야. 어, 지금?
응.
어떻게 지금 영상을 올리는 거요?
네.
어, 원하면, 어? 저게 뭐죠?
도망쳐.
어, 뭐, 뭐 이상해, 저거! 살려줘! 어. 방금 뭐였죠? 저 여러분, 제가 뭘 본 거냐면요. 어떤 여자를 만났는데, 여자가 되게 눈이 크더라고요. 그, 근데 걔, 걔가 무슨, 무슨 여잔지도 모르겠고, 해서, 하, 이걸 진짜 무서웠어요.
무서웠습니다.
하, 여러분은 안 보이시겠지만, 저희는 보였습니다. 정말 무서웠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